안녕하세요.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이광규 주임입니다. 진흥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데이터 활용 사업화 지원 사업 데이터 스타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스타즈는 이천십사 년 디비스타즈라는 이름으로 출범하여 올해로 구 년차를 맞이하는 사업입니다. 데이터 스타즈 사업은 데이터의 핵심 가치를 둔 우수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 육성하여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데이터 혁신 기업으로의 성장을 이끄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이고, 작년까지 팔 년간 총 백십육 개의 데이터 혁신 스타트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지원해왔습니다. 본 사업의 지원 분야입니다. 어, 지원 분야는 데이터를 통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거나 데이터를 통해 기존 비즈니스를 고도화하는 비즈니스 모델이라면, 어, 어떠한 그 분야든지 도메인이든지 자유롭게 제한이 가능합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사업화 자금 지원, 데이터 비즈니스 특화 지원, 그리고 후속 지원 및 네트워킹이 있습니다. 먼저 사업화 자금 지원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화 자금 지원은 데이터 활용 서비스 개발이나 고도화 지원을 위해 기업별로 오천만 원을 우선 지급하고 결과 평가를 통해 우수한 사업화 결과물을 산출한 기업들에게 최대 이천만 원의 후속 지원금을 지원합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 비즈니스 특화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데이터 모델링, 디비 성능 진단, 소프트웨어 결함 테스팅 등, 어, 데이터 비즈니스 운영하는데 핵심 경쟁력이 될 만한 여덟 개의 종류의, 어, 데이터 비즈니스 특화 컨설팅을 지원하고, 데이터 기업 투자에 특화된 유명 브이씨를 선별하여 함께 비즈니스 모델 진단, 투자 가이드를 지원하는 비즈니스 멘토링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아마존, 네이버, 엠에스, 케이티 등, 어, 국내외 주요 데이터 인프라사와 협력하여 약 일천만 원 상당의 크레딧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기업 간의 교류의 장을 마련하는 네트워킹 행사도 추진하고, 유명 투자사와 연계한, 그리고 또 국책은행과 연계한 데모 데이 행사 개최 등을 통해 스타트업의 성, 스타트업 성장에 꼭 필요한 모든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추진 절차 및 지원 대상입니다. 본 사업의 지원 대상은 데이터 활용 서비스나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모델을 보유한 창업 칠 년 이내의 스타트업이면 누구든지 지원 가능합니다. 단, 반드시 개인 또는 법인 사업자를 보유한 기업에 한하여 지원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추진 일정입니다. 이월 말에 공모를 시작하여 사월 초 공모 접수를 마감할 예정이고, 사, 오월에 신, 어, 서류 평가 그리고 심화 발표 평가를, 어, 진행하고, 선정된 기업은 오월 말 협약 체결, 그리고 유월 일일부터 시월 말까지 과제 수행과 지원 프로그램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과제 수-, 수행 종료 후 십일월에 결과물을 바탕으로 평가 및 시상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 및 일정입니다. 공모 기간은 이월 말부터 사월 초로 예정하고 있고 데이터스타즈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접수된 사업계획서, 온라인 신청서 등을 바탕으로 이십 개 기업을 선발할 예정이고, 이, 예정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에 나와 있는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산업진흥팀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언제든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유니콘 기업의 성장 등용문인 데이터스타즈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